네, 주의 은혜 가운데 지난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어, 이제 따뜻한 봄 기운을 우리가 새롭게 맞이하는 삼월 달인데 어, 마음을 새롭게 하고 결단하면서 또 이 한 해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맡긴 귀한 사명과 직분을 잘 감당하여서 우리가 연말에는 하나님 앞에 큰 영광을 돌리고 기쁨과 감격이 있는 그런 한 해의 시간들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간섭하셔서 오늘 참 기쁜 마음, 또 건강하고 또 평안한 마음으로 주님 앞에 예배 자리로 나아갑니다. 드려지는 한 시간의 예배 가운데 성령께서 역사해 주셔서 어느 시간보다도 가장 값지고 귀한 시간인 줄 알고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칠 수 있는 귀한 영적 예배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디모데후서 이 장 십사 절로 이십이 절 말씀 본문으로 믿음을 지키는 법칙, 또 하나의 부제로 말씀을 드린다면 믿음의 사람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이런 믿음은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중심입니다. 믿음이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믿음은 있지만 성숙되어가는 믿음이 아니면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하고 영적 생활도 잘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각자 자신의 믿음의 정도를 확인하여 부족한 부분을 채우고 잘못된 부분은 고치고 잘 되는 부분은 더 잘 되도록 하는데 열심을 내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매주 몇 시간 듣는 설교 말씀들이 얼마나 나의 믿음과 성장에 영향을 주었고 특히 삶과 생활에 어느 정도 능력이 있는가, 능력이 되었는가도 동시에 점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설교는 은혜와 해결의 차원에 머무르면 안 됩니다. 내가 설교를 듣고 은혜 받았다. 설교를 통해서 내 문제, 마음의 문제가 해결되었다 라고 끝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설교의 생명은 어느 정도 그 말씀이 지속성을 가지고 영향력을 주느냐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설교 말씀에 대해 다시 리뷰하고 혹은 설교를 놓치신 분은 다시 살펴볼 때에 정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적극적으로 말씀을 붙잡고 상고하며 사모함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 성도들은 성숙되어 가는 믿음, 그러니까 주권적 믿음으로 신앙생활을 잘 할 수 있습니다. 주권적 믿음은요, 무엇보다도 사람의 근본적인 문제인 소유에 관한 문제를 풀어주는 마스터 키와 같은 것입니다.
사람의 운명과 그의 모든, 어, 그 외 모든 것의 주권이 누가 행사하느냐에 정확하게 우리가 답변할 수 있다면 그럼 그 사람은 분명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바울이 지적한 것처럼 뭐 방향을 잃고 또 허공을 치는 것 같은 문제를 위해서 싸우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육 절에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바울이 말하기를 사람들은 무엇을 위해 사는지 혹은 무엇을 위해서 싸우는지를 잘 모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은 무엇이든 자기의 소유가 되는 꿈을 꾸고 그렇게 되기를 바랍니다. 좋은 것을 보면 더욱 그렇고 소중한 것일수록 소유에 대한 욕심이 큽니다. 뭐 먹는 것, 입는 것에서부터 뭐 인기, 명예, 권력까지 많은 것을 자신의 소유가 되도록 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죽기 살기로 살아갑니다. 하나 더 자기 것으로 만들기 위해서 뭐 뛰고 싸우고 전쟁하고 사람을 이용하고 죽이기까지 합니다. 만일 모두가 공평하게 같은 시간, 같은 먹을 것, 같은 집에 살도록 한다면 사람들은 싸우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게 소유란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에게 조건으로 제시한 것이 소유에 대한 결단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하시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며 간다. 어떤 청년이 예수님 따르기를 원했는데 재물 때문에 근심했습니다. 예수님 그것을 아시고 그 청년의 가장 약한 부분인 소유의 문제에 대해 정확하게 그 문제성을 제시해 주셨습니다. 지적해 주셨습니다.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 그러나 그 청년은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상상, 산상설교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소유, 그러니까 주인이 누구인가의 문제에 분명해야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함께 주인으로 소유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소유 문제를 해결하고 답을 찾으면 인생의 답을 찾고 믿음의 답을 찾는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사는 삶, 돈의 주권에 의하여, 정욕의 주권에 의해 사는 사람은 다르죠. 성경의 주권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일 절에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여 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여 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욥기 이십오 장 이 절 하나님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골로새서 일 장 십육 절 자, 함께 읽겠습니다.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디모데전서 육 장 십오 절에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아주 간단하게 정의해 주는 것은 이 세상의 주권은 하나님께 모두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라고 해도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의 주권이 하나님의 것이라는 말입니다. 이 고백을 자기 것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은 하나님이 자신의 주인이시요 왕이시며 임마누엘이십니다. 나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서슴지 아니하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이런 사람이 믿음이 성숙한 주권적 믿음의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자신의 모든 소유가 하나님, 주님의 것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어떻게 살아가는 사람입니까? 자, 첫째는요, 진리에 대한 분별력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진리에 대한 분별력으로 사는 사람. 자, 본문 십오 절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라고 했습니다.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것은 믿음, 믿음의 사람에게 아주 중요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분별력이 없다고 하면 그는 부끄러운 인생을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구원, 예배, 성령, 교회, 하나님의 나라. 이 모두가 진리와 깊은 관계가 있습니다. 자, 예배에 대해서 우리 잘 아는 요한복음 사 장 이십사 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성령에 대해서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구원에 대해서요. 에베소서 일 장 십삼 절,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진리의 말씀, 구원의 복음의 말씀을 듣고. 교회에 대해서도 디모데전서 삼 장 십오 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이렇게 믿음의, 믿음 생활의 핵심들이 모두 진리로 되어 있습니다. 진리는 하나님 말씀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의 주권에 의하여 사는 사람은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사람입니다. 진리를 따르면 어둠에 있지 아니하고 빛의 길을 걸어갑니다. 죄로부터 자유하고 세상을 이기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사도 바울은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이 되는 비결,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일꾼이 되는 비결이 진리의 분별력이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다시 십육 절 한번 보십시다. 본문 십육 절. 망령되고 헛된 말을 버리라. 그들은 경건하지 아니하매 점점 나아가나니. 사람이 망령되다는 것은 정신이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헛된 말을 하는 것도 같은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경건하지 못한 사람이죠. 자, 그래서 진리의 말씀이 필요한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으로 훈련된 사람은 말을 해도 진리의 말, 주님의 말을 합니다. 함부로 망령된 말이나 헛된 말을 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십칠 절에 악성 종양 같은 말에 대해서 경고했습니다. 사람을 살리는 말이 아니라 암처럼 사람을 죽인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진리가 중요한지 아시겠습니까? 그러므로 지식이 있다고 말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배웠다고 웅변 학원을 나왔다고 좋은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을 알아야 분별력 있는 말을 하고 진리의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라는 것이고 성경 말씀을 알면 알수록 분별되고 구별되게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억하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왜 부끄러움을 당한 것입니까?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려면 진리의 말씀을 분별하며 살아야 됩니다. 말씀을 모르면요, 언젠가 반드시 부끄러움을 당하는 것입니다. 진리의 말씀을 모르면 일꾼이 되어도 부끄러운 일꾼일 뿐입니다. 진리의 말씀이 주도하고 붙잡아주는 사람은 권세가 있고 분별력이 있어서요, 자랑스러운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불의에서 떠난 사람입니다. 불의에서 떠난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사는 사람은 의와 불의를 구별하며 산다는 것이죠. 자, 본문 십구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견고한 터는 섰으니 인치심이 있어 일렀으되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며 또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날지어다 하였느니라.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서 있다. 하나님의 견고한 터가 서 있으며 여러분, 뭐가 무너질 수 있겠습니까? 무너질 일이 없습니다. 사람이 세운 터도 견고하면 잘 무너지지 아니하는데 하나님이 견고한 터를 세우셨다면 무너지지 않는 겁니다. 근데 그 무너지지 않는 터를 썼는데 인치심이 있어서 인을 치셨는데 주께서 자기 백성을 아신다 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마다 불의에서 떠나라 하였다. 지금 사도 바울이 지금 구약 성경에 있는 두 말씀을 인용해서 이 말씀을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줍니다. 민수기에 있는 말씀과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의 기준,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사는 사람은 의의 길을 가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기준은 의로움입니다. 그래서 사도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삼 장 십이 절에 주의 눈은 의인을 향하시고 그의 귀는 의인의 간구에 기울이시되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주목하는 사람은 의를 행하는 사람입니다. 의란 하나님의 성품 속성이죠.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칠 절에 여호와여 주는 의로우시고 주의 판단은 옳으니이다. 신명기 삼십이 장 사 절 그는 반석이시니 그가 하신 일이 완전하고 그의 모든 길이 정의롭고 지혜, 진실하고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이시니 공의로우시고 바르시도다. 이사야 오 장 십육 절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정의로우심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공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일컬음을 받으시리니. 이렇게 하나님을 소개합니다. 하나님의 제일 속성은 의입니다. 하나님은 나라든 왕이든 사람이든 교회든 사역을 판단할 때에 가장 먼저 공의로 하십니다. 그래서 사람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 산다는 것은 쉽지가 않습니다. 사람들은 사랑의 하나님을 원합니다. 죄를 용서하고 범죄해도 참아주시고 한없이 기다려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요, 창조 때부터 심판하는 그날까지 동일하게 공의로 다스리고 계십니다.
창조부터 마지막 심판할 때까지 하나님은 공의로 지금도 다스리죠. 뭐 에덴 동산, 노아의 홍수, 소돔과 고모라, 애굽, 또 광야, 가나안, 예수님이, 예수님의 시대, 다시 오실 그날까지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은 의의 주권입니다. 사도 바울은 의의 하나님을 알고 있기에 언제나 주의 길을 가면서도 두렵다, 떨린다, 그 말을 많이 고백했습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칠 절에 내가 내 몸을 쳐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고린도후서 칠 장 일 절 그런즉 사랑하는 자들아, 이 약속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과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갈라디아서 육 장 일 절 형제들아, 사람이 만일 무슨 범죄한 일이 드러나거든 신령한 너희는 온유한 심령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잡고 너 자신을 살펴보아 너도 시험을 받을까 두려워하라. 순교자로 살면서 목숨도 주를 위하여 아낌없이 드리겠다고 각오하며 주의 길을 가는 바울이 왜 두려움에 사로잡힙니까? 하나님의 공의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보는 것은 일을 잘하고 열심히 하고 충성스럽게 하느냐가 아니라 마지막 한 장의 종이에 써 있는 공의입니다. 의를 행하였는가 아니면 불의를 행하였는가. 그래서 자신의 몸을 쳐 복종할 수밖에 없고 자신을 살펴봐야 되고 깨끗하기 위해서 날마다 씻어야 하고 눈가림으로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어린 양의 모습으로 자신이 그리고 온전히 순종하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것. 왜 불의가 무서운 것입니까? 이사야 육십이 장 팔 절에 보면요. 무릇 나 여호와는 정의를 사랑하며 불의의 강탈을 미워하여 성실히 그들에게 갚아주고 그들과 영원한 언약을 맺을 것이다. 불의의 강탈을 하나님 미워하신다. 로마서 이 장 팔 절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 진노와 분노로 하신다. 진리를 따르고 의를 따라야 되는데 불의를 따르는 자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는 거예요. 분노하신다는 거예요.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불의한 자는. 골로새서 삼 장 이십오 절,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겉으로 드러나는 의로운 삶이 아니라 내 마음속에 숨겨진 불의를 하나님이 보응하신다는 거예요. 감찰하시는 겁니다. 아무리 사람들에게 의로운 척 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내가 불의에게 행하, 불의의 삶을 살아간다. 하나님 보응하십니다. 불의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을 수 없게 하는 무서운 죄입니다. 두려운 죄입니다. 하나님의 미워하실 뿐만 아니라 보응까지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십육 장 팔 절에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불의에 의한 소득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내가 어렵게 소득이 적더라도 불의로 소득을 많이 행하는 것보다 낫다는 것이죠. 내가 불의로 소득을 취하는 것도 하나님이 알고 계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변함이 없으십니다. 하나님은 살피시는 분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항상 알고 하나님께 중점을 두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섬겨야 됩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아니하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지금까지 하신 말씀, 우리에게 지금 보여주신 이 말씀 그대로 행하신다는 거죠. 그러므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 말씀대로 내가 살면 말씀하신 그 말씀대로 하나님이 그대로 실행하시니까 말씀이 나에게 적용이 되고 우리의 삶의 열매로 나타나는 겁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성결하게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자, 이십일 절 본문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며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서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희망에 찬 사도 바울의 말씀입니다. 귀하게 쓰임받는 그릇이 되라는 것이죠. 이런 그리스도인에게 가장 소망이 되는 말씀은 하나님께 쓰임받는 겁니다. 우리 그런 소망이 있죠. 이 한 해에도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 이런 기도로 대부분이 하셨을 겁니다. 하나님, 이 한 해에 하나님 나를 귀하게 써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쓰임받기 원합니다. 사람에 의해서, 세상에 의해서, 환경에 의해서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나를 사용하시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이 한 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소망입니다. 가장 큰 소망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에 산다는 것은 단순히 의를 행하고 분별력만 있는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쓰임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사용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습니까? 오늘 이 이십일 절 말씀처럼 자기를 깨끗하게 하는 사람. 깨끗하다는 것은 성결이며 거룩함을 의미합니다. 그런 사람이 쓰임받습니다. 근데 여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왜 그런 이야기가 갑자기 등장을 하고 사도 바울이 이십 절에서요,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라고 말하면서 그릇 종류까지 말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말씀의 의도는 어떤 그릇의 문제보다도 어떻게 쓰임을 받느냐가 핵심입니다. 문제는 금, 은, 나무, 그릇, 흙그릇 그렇게 만든 그릇이 아니고 쓰임을 받는 것이 귀한 것이냐 천한 것이냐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만일 그릇은 금그릇인데 천한 곳에 쓰임을 받는다면 아무리 값을 가지고 있어도 별것 아니죠. 그러나 토기 그릇이라도 귀한 곳에 쓰임을 받는다면 가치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좋은 환경, 좋은 배경, 좋은 신분에서 내가 태어났느냐, 그것은 상관이 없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환경, 어떤 상황에서 내가 태어나도 살고 있어도 하나님 나를 귀하게 쓰시면 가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그릇이 귀하게 쓰임 받습니까? 무엇으로 만들었느냐, 재료에 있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 담겼느냐, 내용에 있습니다. 그 내용을 깨끗함으로 표현한 것입니다. 어떤 그릇이든 깨끗해야 먼저 쓰임을 받고 거룩하고 합당해야 쓰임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 받으려면 성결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권적 믿음으로 사는 것이라 성결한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이 예수 안에 있는 자의 특징이죠.
드러나는 모습입니다. 물론 봉사하고 일하고 사역하고 전도하고 예배하고 가르치고 돕고 많은 것이 예수 믿는 자의 특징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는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성결입니다. 성결. 깨끗한 거룩. 이스라엘 백성을 자신의 소유로 삼고 여러분 그들과 언약을 맺으며 말씀하신 것이 바로 성결입니다. 성결이란 거룩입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오 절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러분 거룩은 쉽게 말하면 구별이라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구별됨을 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출애굽은 구별됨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산교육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되었다는 것을 확인시켜주는 증거는 출애굽입니다. 출애굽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 되었다. 그들은 하나님 백성이 되었다. 그것을 확인시켜주는 증거가 바로 출애굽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의 쓰임을 받는 사람이 되려면 구별됨이 먼저라는 거죠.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오늘 당장 사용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시켰다고 해서 바로 가나안에 들여보내지 않았습니다. 광야를 거치면서 거룩한 사람, 구별된 사람, 성결한 사람을 만들어서 그들과 함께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신 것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이 거룩의 훈련이 필요한 겁니다. 지금 우리는 거룩의 훈련을 하기 위해서 지금 이 광야 같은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비로소 거룩해지고 깨끗하고 정결하고 완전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되어질 때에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에, 거룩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자, 다시 본문 마지막 말씀 한번 보십시오. 이십이 절. 또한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믿음과 사랑과 화평을 따르라. 왜 정욕을 피하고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부르라고 합니까? 의의 길, 믿음의 길, 사랑의 길, 화평의 길을 가고 쓰임 받으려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겁니다. 실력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말씀이 충만해야 됩니다. 그러나 항상 성결해야 됩니다. 거룩해야 됩니다. 깨끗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의 기준대로 해야 되는데 그것이 성결이라는 겁니다.
내가 똑똑하고 잘났고 내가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가 성결할 때 하나님 일을 하는 거죠. 결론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의하여 참 인생과 삶 그리고 모든 것을 맡기고 살아오셨습니까? 여러분이 하나님의 주권에 의해서 살아왔다면 여러분 지금도 하나님의 주권이 여러분의 모든 삶의 영역에 그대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드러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리 느껴지고 뭐 직분이 있고 예배를 드리며 믿음 생활을 하지만 아직 확신이나 안정된 평안, 열정, 헌신이 없거나 약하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주권이 회복돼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주권적으로 역사하세요. 이 회복돼야 됩니다. 하나님 나의 생명이고 나의 주인이시고 나의 모든 것이라고 확신된다면 여러분 어느 것도 문제될 것이 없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속에 이루어지니까 문제될 거 없습니다. 하나님 그런 사람을 사용하셨어요. 영광의 자리에 세울 것입니다. 우리 이렇게 기도하길 원합니다. 나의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쓰임받기를 준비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통해서 이 한 해도 이 한 달도 승리하는 하나님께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